아, 삼백이십. 네. 음, 십삼 번 홀 삼백이십 미터 내리막 파포입니다. 떨어지는 지점에 좌측엔 벙커고 우측엔 해저드라 이것도 컨트롤 샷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긴 홀이 아니라서 이제 거리 욕심을 낼 필요가 전혀 없는 홀이에요. 네. 네, 중앙으로 잘 갔습니다. 연습을 할 때도 백 퍼센트의 힘으로 티샷 연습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컨트롤 샷도 연습을 하시고 칠십 퍼센트로 이제 대부분 저는 칠십 퍼센트의 힘 정도로만 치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.
정선아
이제 중요한 이제 음, 마지막 홀에서 뒤집어야 하는 그 순간에는 뭐 백 퍼센트를 칠 수도 있겠죠. 근데 대부분은 이제 칠십 퍼센트 정도의 힘으로. 뒷바람이 약하게 있고 칠십 미터 한 육십삼 정도에 떨어뜨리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가 칠십이니까 육십오 정도. 음, 육십오, 육십오. 길까요? 아, 이것도 당겨지면서 길었네. 한 삼 미터 정도 굴렀죠?
정선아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라이가 약하게 있습니다. 음, 사 미터. 휴. 시간 쪽인데. 아, 으아. 네, 왼쪽 안쪽을 보고 넣었습니다. 그래도 조금 짧게 쳤으면은 좀 더 수월하게 버디를 했겠죠.